너희들은 어떻게 살아있는 거니? 살아 움직이는 효모라니. 쿠키 재료와 똑같은 성분이야. 이런 생명은 처음 봐. 이곳에 대한 책을 그렇게나 많이 찾아 읽었는데도 발을 내디딜 때마다 놀랍구나. 비스트 이스트 대륙은 정말 쿠키 탄생의 비밀을 품고 있는 곳이 분명해. 여기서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어. 쿠키의 탄생의 비밀을.
으아! 방금 뭐지? 다 같이 꿈이라도 꾼 건가?
분명 세인트릴리 쿠키였어.
방금 그건 과거의 세인트릴리...
과거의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이라고?
이 자유의 빛 조각이 세인트릴리 쿠키의 일부를 담고 있는 게 분명해요. 설마 세인트릴리 쿠키를 깨워달라고 날 부르던 목소리가 이 조각의 목소리?
또 어둠 마녀 쿠키가 세인트릴리 쿠키의 흔적을 뿌려둔 거 아니야?
맞아. 예전에도 어둠 마녀 쿠키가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 조각으로 우리를 유인해서 자기 봉인을 풀었어.
어쩐지 비스트 이스트 대륙으로 오라고 할 때부터 수상했어.
흠... 만약 그렇다면 어둠 마녀 쿠키의 계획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 셈이 돼요. 어둠 마녀 쿠키의 계획의 단서가 될 수 있으니 자유의 빛 조각은 챙겨가는 게 좋겠어요. 진짜 세인트릴리 쿠키의 기억 조각이라면 더더욱 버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요.
나도 함께할게. 형에게 데려다 줄래?
또다시 들려와.
야, 너희들 안 죽었구나?
너 효모 괴물이 있을 줄 알고 혼자 도망친 거지?
그럴 리가. 다른 데 잠깐 볼 일이 있었던 것뿐이야. 근데 어떻게 살았어? 너희들 강하구나.
역시 너희들을 동료로 삼길 잘했어.
용감한 쿠키 머리 위엔 또 언제 올라간 거야?
어? 아, 떨어져!
출발하자고!
왕국으로 돌아가야 해. 한시가 급하다고. 일단 급히 데리고 나오긴 했는데 이 녀석은 어떡하지? 지금은 전하 곁을 지키는 게 우선이야. 이봐, 은방울맛 쿠키. 곧 데리러 올 테니까 조금만 버텨.
쿠키 목소리. 근처에 모험가 쿠키들이라도 있는 걸까? 무슨 일인지는 몰라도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봐야겠어. 어, 이 날개는...
어서 전하께 돌아가야 하는데.
상처가 심해.
어, 당신은 누구죠?
그냥 여행자 쿠키일 뿐이야. 자, 내가 치료해줄게. 그 날개... 너는 요정 쿠키족이지? 마법학당 도서관의 금지서고의 책에서 읽은 적 있어. 비스트 이스트 대륙 깊은 곳, 마녀들의 명으로 신비한 나무를 지키며 왕국을 이루고 있다는 전설 속의 종족.
바깥에서는 그런 전설이 전해지나 보군요.
그 전설이 사실이야?
저는 바깥의 쿠키에게 아무 이야기도 해선 안 돼요.
난 쿠키 탄생의 비밀을 알아내기 위해 여기 비스트 이스트 대륙까지 왔어. 만약 쿠키 세계를 지킨다는 사명을 가진 요정왕에 대한 전설이 사실이라면 요정왕과 나는 같은 마음을 가진 쿠키인걸. 요정왕을 지키는 게 너의 일이잖아. 나도 함께할게. 그러니까 내가 널 치료해주면 요정왕에게 데려다 줄래?
와, 근처에 쿠키들이 사는 곳이 있나 봐.
위험한 상황인 것 같았는데 은방울맛 쿠키는 무사히 돌아갔을까?
퓨어 바닐라 쿠키, 비스트 이스트 대륙에도 쿠키들이 살고 있다고 했잖아. 뭐 아는 거 있어?
비스트이스트 대륙에 고대 쿠키 왕국이 있다는 전설은 알고 있었어요. 크리스피 대륙의 고대 왕국보다도 훨씬 오래된.
뭐라고? 그럼 왜 진작 거기로 가자고 하지 않은 거야?
저도 정말로 존재하는지는 몰랐거든요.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너희들 요정왕국 말하는 거야?
전설 속의 요정 쿠키 왕국에 대해서 아세요?
전설은 모르겠고 날개 달린 요정 쿠키들 왕국이라면 알지.
정말 있는 거야?
있지 그럼. 근데 안 엮이는 게 좋아. 잘은 몰라도 아주 고약한 녀석들이거든. 자기들끼리 맛있는 음식을 차려두고 맨날 노래하고 놀면서 바깥 쿠키들은 들여보내주지도 않아.
그냥 초대를 못 받아서 심술난 거 아니야?
나같이 귀여운 쿠키를 어떻게 안 들여보내줄 수가 있냐고!
아! 봉인수가 갈라진다! 전하, 괜찮으십니까?
괜찮소.
봉인수 안에서 뭐가 나오고 있는 거죠?
봉인수를 파괴하려는 거대한 악의 의지요. 다섯 소울잼이 모두 제 주인을 찾은 것이 비스트들을 자극한 듯하오. 지금 나가지 못하면 앞으로 소울잼의 힘 때문에 밖으로 나오기 더 어려워진다는 걸 알고 있는 힘을 모두 끌어모아 봉인수를 파괴할 마지막 기회를 노린 것이오.
모두들 봉인수에서 흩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은 요정왕 전하를 모셔가 주세요. 봉인수의 수호자인 전하께서 쓰러지면 비스트가 풀려나는 걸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럴 수는 없소. 봉인수를 지키는 것이 나의 사명. 봉인수가 무너지면 내 목숨 하나를 보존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소.
전하의 뜻에 함께하겠어요. 끝까지.
수은기사 쿠키, 나머지 은나무 기사단을 이끌어 주시오.
전하의 분부를 받들겠습니다.
모두 봉인수를 향해 진군이요!
은나무 기사단, 돌격이다!
저도 함께 갈게요.
벌써 틈이 저렇게나 벌어졌어.
온 힘을 다해서 막아야 하오!
모두 저와 함께 싸워요.
지금이요, 세인트릴리 쿠키!
저 거대한 틈을 단번에 막다니.
세인트릴리 쿠키, 한참 찾았어요. 여기서 뭐 하세요?
어, 은방울맛 쿠키. 나는 뭘 좀 찾아볼 게 있어서.
축하 파티에 안 가세요? 세인트릴리 쿠키가 주인공인걸요. 요정왕국을 구해낸 영웅을 위한 파티잖아요.
그치만 도대체 얼마나 더 축하를 해야 하는 거야? 벌써 한 달째 축하 파티 중이잖아.
지난번에 요정왕 전하의 생일 파티를 여섯 달 동안 했으니까 이번에는 일 년 정도 하지 않을까요?
뭐라고?
왜 놀라세요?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셨는데 그 정도는 축하해야죠. 근데 뭘 찾고 계세요?
음, 마녀들의 연애에 대한 페이지를 찾고 있어. 요정왕 전하께서 지나가듯이 말씀해주셨는데 더 이야기해주지 않으시더라고. 사서 요정 쿠키는 어딜 간 거지?
사서요정 쿠키도 파티에 갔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같이 얼른 찾고 파티에 가요.
찾았다. 마녀들의 연애를 위한 노래.
찾으셨네요.
천년에 단 하루, 마녀들이 모이는 연회. 살아있는 쿠키를 굽는 마녀들이 한데 모여 창조에 대해 논한다네. 하늘처럼 드높은 식탁에 모여 앉아 쿠키들의 운명을 접시 위에 펼친다네. 이거야, 은방울맛 쿠키. 바로 이거야.
뭔데요? 원하던 게 맞으세요?
응. 역시 요정왕국에 쿠키들을 위한 길이 있을 줄 알았어.
세인트릴리 쿠키가 기뻐하니까 저도 기뻐요. 그럼 이제 파티에 갈까요? 전하는 은나무 기사단 쿠키들이 잘 모셔갔어요. 괜찮으셔야 할 텐데. 세인트릴리 쿠키, 요정왕국이 당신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릴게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뭐. 이제 봉인수는 괜찮은 거야?
안심하기는 어려워요. 여전히 봉인수를 둘러싼 넝쿨 족쇄가 말라가고 있으니. 하지만 세인트릴리 쿠키가 돌아왔으니까 다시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요정왕 쿠키는 괜찮을까?
요정왕 전하는 강하세요. 꼭 회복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럼 저도 이만 전하의 상태를 살펴보러 가볼게요.
세인트릴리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
너도 내가 돌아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내가 어둠 마녀 쿠키인데도, 그리고 내가 다시 한 번 더 어둠 마녀 쿠키가 될 수도 있는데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네가 돌아올 수 있었던 건 네가 자유의 빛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야. 네가 어둠 마녀 쿠키와는 다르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었던 거라고.
한 번 깨져버린 자유의 빛이 다시 깨지지 않으란 법은 없잖아. 미안해, 얘들아. 나 잠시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세인트릴리 쿠키는 돌아와서 별로 기쁘지 않은가 봐.
자기가 어둠 마녀 쿠키가 되어서 쿠키 세계에 나쁜 짓을 한 걸 못 견뎌하는 것 같아.
그치만 이제 돌아왔으니까 우리랑 같이 어둠 마녀 쿠키를 막으면 될 텐데. 어둠 마녀 쿠키가 쿠키 세계를 위협하는 동안에 비스트가 밖에 못 나오게 막고 있었던 것도 잠들어 있던 세인트릴리 쿠키잖아.
세인트릴리 쿠키 스스로도 그걸 이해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세인트릴리 쿠키다!
혼자 있고 싶다고 했는데 가까이 가도 괜찮을까?
그럼 나 혼자 가볼게.
너 혼자 가도 방해가 되는 건 마찬가지잖아.
어쩌면 용감한 쿠키가 세인트릴리 쿠키에게 도움이 될지도 몰라요.
엥? 정말?
용감한 쿠키, 저와 또 수많은 친구들을 격려해줬던 것처럼 세인트릴리 쿠키와 이야기를 나눠주겠어요?
한번 해볼게. 세인트릴리 쿠키, 여기서 혼자 뭐해?
용감한 쿠키, 너는 나한테 화나지 않았어? 날 구해주려고 문스톤을 부쉈다가 어둠 마녀 쿠키가 다시 세상에 나왔잖아.
어둠 마녀 쿠키가 네 영혼을 이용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너도 나도 어둠 마녀 쿠키한테 속아버린 거지?
너는 어둠 마녀 쿠키와 내가 꼭 다른 쿠키인 것처럼 말하는구나.
네가 어둠 마녀 쿠키가 된 건 맞지만 네가 가지고 있었던 쿠키들을 위하는 마음은 어둠 마녀 쿠키가 아니라 너한테만 있는 거니까.
어, 용감한 쿠키. 너는 쿠키들이 왜 만들어졌는지 알아?
어? 음, 음, 별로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내가 친구들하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랑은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서.
상관이 없다고? 그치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도 아는 거잖아?
그런가? 그치만 꼭 만들어진 이유대로 살아가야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어떤 세상을 만들어가는지는 살아가면서 선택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모험은 끝이 없는 거고 말이야.
살아가면서 선택한다고? 그렇구나. <laughs> 용감한 쿠키 너를 조금 더 일찍 만났더라면 많은 게 달라졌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드네.
바보왕에 맞서는 우리의 위대한 주인공 섀도우 밀크 쿠키가 깨어나며 우리의 대단원의 막이 올랐습니다. 어떤 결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초조한 우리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 달래드리자면 바보왕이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아니, 내 생각엔 바보왕이 이길걸?
아, 바보왕이 아니라 요정왕이라고 해야지, 용감한 쿠키.
아, 섀도우 밀크 쿠키가 그렇게 부르니까 나도 모르게.
거짓의 꾀임에 귀 기울이지 마시오, 용감한 쿠키.
거짓말은 참 강하구나.
아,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모두 열렬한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그대에게는 조금의 자비도 베풀 수 없소. 내 온 힘을 다해 그 지독한 악을 다시 잠재워주겠소.
무대에 직접 오르시겠다면야 환영해드려야지.
아무리 공격해도 끝이 없어.
전하, 괜찮으십니까?
괜찮아야 하오. 다른 선택지는 없으니.
이게 말로만 듣던 고대 악의 힘의 위력인 걸까요?
세인트릴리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 조금만 더 버텨 시간을 벌어주시오. 그 사이 나는 최후의 일격을 준비하겠소. 남은 수호자의 힘을 모두 쏟아내는 이 힘을 쓰는 것도 참 오랜만이요. 이것이 나의 마지막 싸움이 될지도 모르겠군.
전하! 제가 막고 있겠어요. 마지막 일격을!
내 마지막 목숨이 다할 땐 네 녀석을 함께 데리고 가겠다.
이, 이, 이 못되는! 날 버려주지!
진짜 엄청났어.
수호자의 힘을 전부 모으는 최후의 일격.
이게 봉인수의 수호자의 힘이군요.
하지만 그럼 남은 전하의 목숨은...
그럼 섀도우 밀크 쿠키를 해치운 거야?
그렇지는 않소. 잠시 시간을 벌었을...
전하!
세인트 릴리 쿠키, 이리로. 잘 들으시오.
전하!
내 목숨이 다하고 수호자의 힘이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면 봉인수는 완전히 힘을 잃을 것이오. 내게 지금 얼마의 힘이 남았는지는 나도 모르오. 그대가 남아있는 수호자의 힘을 받아주시오.
전하, 안 돼요. 어떻게든 회복하셔야...
시간이 없어. 봉인수가 힘을 잃으면 그대와 내가 꿈꾸던 쿠키 세계는.
하지만 전 반쪽짜리 목숨을 가진 보잘것없는 쿠키일 뿐이에요. 게다가 이 모든 일도 결국엔 저 때문에.
울지 마시오, 세인트릴리 쿠키. 그대가 마녀들의 연회로 떠날 때가 생각나오. 어찌나 고집이 세던지 그대를 막을 방법이 없었소. 쿠키 세계를 위하는 그 결연하던 세인트릴리 쿠키를 나는 지금 바라보고 있소. 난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소. 그대가 나와 같은 마음이라는 걸. 그 누구보다 나의 뜻을 이어줄 수 있는 쿠키는 오로지 그대뿐이요.
전하, 명 받들겠습니다.